다시요. 하나, 둘.
제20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축하 제3차 해외 동포 세계 지도자 대회를 선포하며 선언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해외 750만의 분이십니다. 이분이 세계 한상대회를 만드신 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14회, 15회 되는 한상대회를 누가 시초에 만드신지 아무도 모르실 겁니다. 우리의 해외동포의 아버님 격입니다. 김동용 어른을 모십니다. 제가 다음으로 소개드릴 분은 제가 고향 부산입니다. 이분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삼성을 시장을 하셨습니다. 전 사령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공정과 상식, 정의의 주인공 윤석열 후보를 20장의 끈을 놓지 말고 지금까지의 마음 그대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지지와 격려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불철주야 노심초사 근본 이 행사를 위하여 고생하신 김명찬 해외 본부장님과 통일에 앞서 동서화합이 우선이라는 윤석열 당선인의 뜻을 받들어 동서화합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내시고 6일 국회의원 보궐선거 공천관리위원장으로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명예회장을 맡아주신 윤상현 의원님에게 이 자리에 함께하신 동지들을 대신하여 뜨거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중한 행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명찬 본부장님, 또 이세창 총괄 본부장님, 또 참석해 주신 또 존경하는 김동연 또 민주평통 또 석부의장님, 또 황교안 전 국무총리, 또 유준상, 또 김태한 전 우리 중진위원님들.
고마운 사람입니다.
테죠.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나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 또 없을 테죠.
몰래 감춰둔.
김덕용 우리 이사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또또의 영웅이십니다. 태진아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축사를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 만에 이런 기쁜 밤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당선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선거에서 세 번 연달아 졌습니다. 우리 당도 어려워졌고 국민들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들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부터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런 경제 강국을 이룬 한국의 기적을 이룬 기적의 국민이었습니다. 앞길이 안 보이는 그런 참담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힘을 모았고 다시 재충전했고 우리의 갈 방향을 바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똘똘 뭉쳐서 온 자유민주 시민들이 함께해서 이번 대선 승리를 이룬 것입니다. 특별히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래에 우리 해외의 투표율을 보면 우리가 결코 유리하지 못했습니다. 많이 불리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힘을 다 보태주셔서 이런 표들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멀리 해외에서 오신 750만 교포를 대신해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오신 우리 해외 동포 지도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내일 윤석열 당선자 취임식을 앞두고 서울에 여러 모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모임 중에서 제가 알기로 이 자리가 제일 호사스럽고 제일 멋있고 제일 활기가 넘치는 그런 모임인 것 같습니다. 참 우리 윤상현 명예대회장은 제가 알기로 윤석열 당선자하고 호형 호재하는 아주 절친한 그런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해외정부가 지금 성취해야 할 과제가 너무 많은데 우리 명예 윤상현 이사장, 우리 해외동포 숙제 좀 잘 풀어주실 거죠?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국무총리님, 윤상현 의원님, 우리 또 우리 앞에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김영찬 위원장님께서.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Poi d'improvviso
Dal vento rapito e incominciò a volare nel cielo infinito. Volare, oh, cantare, oh, nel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e volavo, volavo felice di un raggio di sole ed ancora più su, mentre il mondo pian piano spariva lontano laggiù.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a perderte, perderte otra vez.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verte junto a mí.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사는 것 못 사는 것. 우리 모두 잘 살 거야. 잘 사는 올 거야.
이제 해외에서 오셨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일찍이 한국에서 부모님이 이 한밤을 지셉니다. 숨을 새벽 이슬 맞으시 흘러간 세월아
เก่งจังเลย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형님 노래.
고개 숙인
เก่งจังเลยเก่งจังเลย.